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비트코인이 지금 8%가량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저의 기분은 절대 좋지가 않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. 지금 제 댓글만 보더라도 욕이 굉장히 많습니다. 플로우 욕이 굉장히 많아요. 왜냐? 그나마 비트코인이, 그나마 플로우나 차트가 똑같이 갔어요. 하지만 지금 뭡니까? 비트코인 보시면 반등이 정말 세게 나왔어요. 비트코인이 7%가 올랐거든요. 플로우 꼬라지 보세요. 지금 플러스 5%입니다. 예. 정말 개쓰레기 코인이 아닐 수가 없어요. 예. 지금 이 새끼 때문에 내가 지금 오징어 게임 명함만 준다면 전 바로 참가할 겁니다. 예. 지금 뭐 플로우 때문에 지금 기분이 몹시 안 좋은 상태고, 지금 비트코인이 7% 올라서 이 정도지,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7%였어 봐봐요. 얘 마이너스 20% 30% 그냥 내리꽂는다는 거거든. 솔직히 비트코인이 7%가 올랐다. 그럼 기본 얘는 20%는 올라줘야 돼, 플로우는. 아, 근데 6% 올랐다? 심지어 비트코인보다 덜 올랐어. 이거는 그냥 진짜 욕해 욕먹어도 싸지. 플로우 개발자 이 새끼들은 진짜 나가 뒤져야 돼. 뭐 코인베이스 상장 얘기도 뭐 지금 나오곤 있는데 뭐 확실한 건 아니라서 전 쓸데없는 뉴스인 것 같고, 중요한 거 또 여기 이거 또 이동 평균선 맞고 또 내려 또 윗꼬리 달려서 또 음봉 뜰 가능성도 굉장히 높거든요. 우리가 플로우한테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야. 근데 저도 손절을 못하는 게 워낙 이게 마이너스가 심하니까 지금 마이너스 40%입니다. 지금 제 평단가가 30,500원이에요. 예, 지금 거의 여기서부터 50%가 올라야, 예, 될까 말까예요. 지금 평균 단가가. 이런 나는 그나마 양호해. 뭐 4만원 5만원대도 있더만 플로우 평단가가. 아, 진짜 암울합니다. 지금 엑시는 16% 10만 5천원 오르고 있네. 이 씨부랄. 아, 진짜 내가 이 잡주를 왜 샀지? 내가 왜 내가 존버를 한다 했을까? 아, 만약에 진짜 플로우 장기 투자해라는 사람이 있다면 그 유튜브는 믿고 걸으세요. 씨부레 지금. 아, 나 어이가 없네 진짜. 어떻게 이런 코인을 샀지? 우선은 어제 비트코인 오른 이유는 아무래도 저 파월 의장이 이제 비트코인 나는 암호화폐 규제는 안 할 거다 라는 생각으로 좀 안 한다고 말을 했죠. 그러면서 확실한 상승을 이어주고 있는 가운데 엑시는 씨부레 계속 오르네. 전고점 돌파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아, 진짜 돈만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데. 아, 열받는다 열받아 진짜. 보면 전일 대비만 봐도 보시면 자, 다 빨간불이야. 다 빨간불이고 지금 답이 없다 진짜. 아니 좀 이렇게 올라주면 안 되나? 아니 플로우가 솔직히 쓰레기 종목은 아니거든. 왜냐면 삼성도 투자했고 구글도 투자한 곳이란 말이야. 근데 이렇게 반응이 안 좋게 나온다는 거는 뭔가 이상해. 이 새끼들이 진짜 그냥 개미를 떨쳐내는 거지. 우선 중요한 건 거래량도 안 늘어. 지금 이 정도 6% 7% 올랐으면 어제보다도 거래량을 넘어섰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적단 말이에요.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 진짜. 이미 거래량 이 빨간 지점 넘었어야 돼. 4.88은 넘었어야 돼. 8% 정도. 지금 6% 올랐으면. 근데 그것도 아니란 말이야. 좀 암울한데. 이거 오늘 새벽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엑시처럼 빵 터트려줬으면 좋겠습니다. 엑시 내가 봤을 때 와, 이거 전고 좀 뚫으면 배 존나 아플 것 같은데. 하여튼 저의 약간 푸념이었습니다. 자, 혹시나 여러분들 그 오징어 게임 명함 같은 거 받으시면 여러분들보다 저한테 먼저 연락 좀 주세요. 제가 바로 참가할 테니까 뭐 오징어 게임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먼저 참가해서 죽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그 정도로 저는 플로 때문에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